꼭꼭 좀 해서 얘를 김 쭉 빼서 얘를 묶어요. 이따가 돌려줄 때 새지 않게, 물이 안 새지 않게끔 묶어서 하고, 얘는 혹시 모르니까 고무줄로 국물이 안 새게 꽉 해서 이따가 뒤집을 때는 얘를 거꾸로만 세워놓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딱 놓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충맘입니다. 오늘 청라 밭에 있던 배추를 좀 따갖고 왔는데 포기가 늦게 차는 바람에 좀 배추가 얼기도 하고 안 온 것도 있고 그런데 그냥 몇 개 안 되지만 요거 이용해서 한번 김치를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일단은 배추를 이렇게 포기를 한 번씩 잘라볼게요. 와우, 그래도 어느 정도 포기가 차 있네요. 일단은 이렇게 김장의 모습이 나옵니다. 부터는 좀 큰 애가 되네요. 약간 커요. 얘는 이렇게 해서 얘는 그냥 조금 크니까 끝에만 살짝 살짝 포기가 안 찼어도 거의 지금 열 포기가 넘어요. 비리비리한 애들까지 치면 열두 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많이 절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살짝만 절여서 연어 김장 포기보다 적으니까 아침에 절였다가 저녁에 버무리려고. 어, 배추가 그래도 나름 속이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막상 잘라보니까 있고, 얘가 제일 제일 하이라이트 배추, 제일 큰 배추 이 중에서 얘는 사 등분 해야 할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추 자르기는 끝. 자, 저도 처음 혼자 절이는 거부터 하는 건데 일단은 소금물이 잘 먹게끔 이 물을 묻혀주고 할 거예요. 한 번씩 지저분한 걸 좀 떨어지게 해볼게요. 하나 하고 조금 얘를 녹여가지고, 욕조가 있으면 절이기가 편한데 욕조도 없고 하니까 그냥 비닐에 넣어서 절여보려고 합니다. 짜다 해야 배추가 간이 먹으니까 얘를 녹여서 자, 소금을 잘 이렇게 녹여주면 거의 다 녹았어요. 아우 짜! 딱 먹었을 때 어우 짜! 이 소, 이리가 나와야 돼. 담가서. 저도 이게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희 엄마가 이렇게 소금물 타갖고 담그는 걸 봤으니까 일단 좀 이렇게 좀 놔두고, 얘가 제일 큰 애니까 제일 큰 애를 밑으로 보내게. 이게 잘 절여져야 할 텐데 <laughs> 안 절여지면 <laughs> 실패할 텐데. 이거 소금물을 먹을 수 있게 놔뒀다가 비닐을 좀 넣을게요. 아, 비닐을 두 개를 겹쳤어요. 그래서 혹시나 빵꾸 날까봐 이렇게 고무줄로 묶었거든요. 밑에를. 그리고 요 위에다 이제 이렇게 하나씩 비닐 이용해서 여기다 넣을 겁니다. 제일 큰 애, 큰 애를, 제일 큰 애부터 한번 소금이 다 들어가요. 차곡차곡 조금 소금물이 있는 상태로 넣어야 한다고. 그래야 절여지게. 이렇게 해서 소금물까지 부어서 좀 묶어볼게요. 좀 해서 얘를 힘 쭉 빼서 얘를 묶어요. 이따가 돌려줄 때 새지 않게, 물이 안 새지 않게끔 묶어서 하고, 고무줄 있나? 고무줄 두 개로 딱 놓으면 됩니다. 아파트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욕조가 없으니까. 절인 지 네 시간 되는 모습이에요. 지금 어느 정도 숨이 많이 죽었습니다. 배추가 지금 일곱 시간 지난 상황이고요. 이제 얘가 어느 정도 절여졌기 때문에 양념을 좀 준비를 할 건데, 들어갈 재료들 생강, 배, 무 조금 썰어서 같이 갈아서 넣을 생각이고, 양파 반절, 그 다음에 마늘 네 접, 그 다음에 고춧가루, 참치액젓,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그 다음에 무 다섯 개, 두 개 정도는 채를 쓸 거고요.
오늘
세 개는 석박지처럼 깍두기 골라 먹는 재미로 중간중간에 석박지를 넣으려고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밭에서 따온 갓, 얘 좀 넣고, 그 다음에 쪽파랑 밭에서 따온 대파 이렇게 해서 일단 재료 준비 양념 만들 거예요. 오늘의 들어갈 양념들입니다.
아, 저 김치 담글 때 대추 육수 쓰려고 지금 대추 육수를 우리는데요. 집에 안 먹고 이렇게 보관하는 대추 이렇게 유용하게 활용해서 김치 담글 때 설탕, 설탕 대용으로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한 사십 분 좀 넘게 끓이니까 이렇게 대추 물이 우러났습니다. 이거를 좀 식히면 얘가 좀 더 우러나거든요. 이 상태로 좀 끄고 식혀볼게요.
육수 만드는 중입니다. 만능 육수하고 똑같아요. 이거를 푹 끓여서 한번 걸러가지고 김치 담을 때 육수로 잡아서 할 겁니다. 찹쌀풀을 끓여볼 건데요. 대추 푹 끓여서 우려서 병에 넣는 거예요. 이걸 설탕 대용으로 쓰기 위해서 다섯 컵이 되네요. 수저로 하나, 둘, 세 개. 풀어서 기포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이제 저는 이때 그죠? 한 스푼, 이번 양이 많으니까 두 스푼 넣어서 익힐게요. 살짝 됐습니다. 이제 이대로 네, 뽀글뽀글 끄니까 꺼서 식힐게요. 재료 무랑을 여기 양푼에 다 재료를 좀 쓸어서 넣어볼게요. 두 개만 갈아주세요. 이 두 개만 갈아서 신랑이 옆에서 무 장판으로 가실 거고요. 저는 석박지 무를 쓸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배추김치 먹으면서 중간중간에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무 세 개는 채를 썰고 석박지 하나를 중간중간에 넣기 위해서 얘는 소금 뿌려서 살짝 절일게요. 소꿉장난하는 것 같네. 아주 잘 갈으십니다. 우리 신랑님 열심히 무채 쓸고 있습니다. 어, 무 맛있다. 무 다네.
레드무를 석박지에 넣겠습니다. 오, 이렇게 진짜 색깔은 너무 예쁜데 담고 나면 이거 물이 우러나서 안 좋아. 레드무가 진짜 많이 저기 날씨가 추워지니까 지난번보다는
엄청 달아졌네요. 오, 자, 석박지 이만큼 나왔습니다. 소금 살짝 뿌려서 한 주먹 한 꼬집 잡아서 살짝만 해서 이렇게 뒤적뒤적 놓은 다음에 이렇게 놔둡니다. 한 컵. 자, 고춧가루 한 컵 넣어서 한 컵, 두 컵 해야겠다. 두 컵으로 일단 색깔을 입혀 놓을게요. 좀 버무려 주세요. 자, 우리 신랑님이 오늘 도와주십니다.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해야 고추가 잘 먹어요. 고춧가루가. 양념 넣었을 때도. 좀 더 한 컵을 더 넣어야 할까나? 색깔이 좀 허옇죠? 한 컵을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자, 고춧가루 세 컵 넣고, 무가 우리 세 개 들어갔죠? 세 개 갈아서 넣은 겁니다. 무 세 개, 고춧가루 세 컵. 이제 여기에 좀 고추물 들이고 나면 갓하고 쪽파, 대파 썰어서 넣고, 양념 저 갈아 놓은 거 같이 육수랑 넣어서 풀이랑 버무려 놓았다가 양념 조금 이제 스며들게 하고 나서 저 배추 씻어서 이제 바르면 돼요. 저 이제 조금 있다가 저거 이거 쪽파 내가 썰어서 넣으면 한 번 더 버무려 주면 돼요. 쪽파 갓을 썰어 보겠습니다. 밭에서 따온 갓이 있는데 얘는 그냥 작아서 그냥 한 번씩만 쪽쪽 잘라서 이렇게 갓을 썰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한 입 뒤로. 자, 쪽파도 다 썰었고요. 대파도 한 주먹. 얘네들 다 밭에서 뽑아온 애들인데. 자, 이렇게 대파까지 다 썰었습니다. 썰으니까 지금 이만큼의 수북하게. 자, 여기에 아까 썰어놓은 무 좀 갈아서 무즙을 좀 넣을 거예요.
양이 나.
무, 네, 배 썰어놓은 거 반절, 양파 반절, 생강 큰 거 하나, 어, 만능 육수 우려놓은 거예요. 어? 이거를 물이 있어야 갈아지니까 어느 정도 갈릴 정도로 물을 넣어줄게요. 한 동자.
자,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하얗게 됐고, 여기 이제 마늘, 마늘을 넣고 마지막 갈아 볼게요. 마지막 마늘, 그다음에 얘는 조금 알갱이가 있으면 좋으니까 완전 갈지 않고, 아까 갈아놓은 마늘, 생강, 배, 양파, 무 이거 좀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세 개 넣었는데 추가로 빨갛게 먹어야 하니까 둘, 세 개. 일단 세 개 넣어보고, 자, 참치 액젓 한 컵을 넣습니다. 그래서 삼 년 묵은 액젓 갖고 있는 거 시골 액젓 한 컵. 이렇게 한번 기본 베이스 한번 넣고요. 간을 보고서 더 넣던가 할게요. 이제 쉐키쉐키 버무려 주세요. 자, 버무리는 거는 우리 신랑님께서 버무려 주겠습니다. 오, 맛있는 색깔이 지금 보이기 시작해요. 풀 들어가고 나서 간을 봐야 돼. 풀에도 새우젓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 풀이 안 식은 상황이라 일단 요렇게만 좀 놨다가 풀이 식으면 다시 한번 버무리고 간을 봐야겠어요. 풀 넣고요. 다시 한번 버무립니다. 좀 숨이 죽었네. 설탕 한 컵 넣습니다. 오, 아까보다 훨씬 빨개지고 간이 먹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배추가 여덟 시간 절여져서 많이 이제 숨이 죽었어요. 이게 지금 포기가 두꺼운 거면은 더 하루 정도 해야 하는데 이건 포기가 별로 없고 속이 얼마 없어서 금방 절여진 것 같아요. 이대로만 이제 꺼내서 씻어서 건졌다가 좀 잘 절여졌습니다. 이렇게 알맞게. 너무 절여지지도 않고 살아있지도 않고. 이대로 이제 물 받아서 깨끗이 씻어볼게요. 지금 아침 새벽에 여섯 시에 절여서 지금 두 시 반에 지금 거두고 있어요. 이렇게 비닐봉지다 하니까 되게 간편하네요. 뒤집기도 되게 편하고 앞뒤 묶어서 이렇게 하니까 절이는 것도 쉽고 뒤집기도 편하고.
진짜 잘 절여졌어요. 속도 적당하고 <laughs> 첫 농사 치고는 진짜 대성공이네. 배추 농사는 진짜 처음인데, 태어나서 처음 본 건데 이렇게 수확을 해서 김치를 담을 줄이야. 올해 진짜 제대로 농사 대박이네요. 우리 신랑님이 열심히 씻어주고 계십니다. 겉에는 좀 얼었어요. 늦게 해가지고 제가 아픈 바람에 늦게 수확을 해서 좀 얼긴 했지만 얼었어도 한번 담아보자 하고 지금 했는데 속이 많이 차지 않아서 그냥 반나절만 절여서 하니까 딱 알맞게 절여지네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씻는 거는 거꾸로 이렇게 엎을 거예요. 물 빠지게. 그리고 요 뒤에 꽁다리 지저분한 거 배추 꽁다리 다 따줬어요. 반대로 이제 엎어주세요. 물 빠지게. 배추 물 잘 빠지라고 이렇게 세워서 요 가운데를 비워놔야 물이 내려가서 빠져요. 이만큼의 배추가 나왔어요. 물 한 두 시간 빼고 버무리겠습니다. 그동안 양념은 이렇게 딱 넣어서 숙성이 돼서 버무리기 편하게끔 이제 숨이 죽었어요. 박스에는 고춧가루만 일단 좀 묻혀서 놔둘게요. 그래가지고 겹겹이 배추 사이사이에 넣어줄 거예요. 조금만 넣어서 컵으로 치면 반컵 정도 고추물을 살짝 들여놨다가 물들으라고 놔두겠습니다. 간을 보니까 배추가 짜지가 않아요. 그래서 싱거워 지금이 이거 고추 양념이 간이 딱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까나리 액젓 한 컵을 넣고 다시 한번 버무려 가지고 속을 넣을게요. 드디어 배추로 이제 속을 넣어보겠습니다. 양념을 이쪽으로 좀 밀고요. 자, 이렇게 속을 조금씩 발라주면서 사이사이에 맨 밑에 들어가는 애는 양념이 밑으로 내려가면 짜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발라서 이렇게 겉잎으로 싸서 이렇게 넣어줘요. 이렇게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계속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제 김장이 끝났어요. 이걸 다 하고 난 다음에 겨울 내내 두고 먹으려면 골마지 끼지 말라고 위에 우거지를 좀 올려줘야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덮어주고 난 다음에 요 위에다가 살짝 많이 말고 그래서 조금을 조금씩 소금을 조금씩만 뿌려주세요. 우리 친정엄마 방식이에요.
공기를 쭉 빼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공기 빼갖고 옆에 놓고 뚜껑을 닫아주신 다음에 하루 숙성시켜서 냉장고에 넣으면 끝! 겉절이도 완성입니다. 어, 양념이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 떨어지지? 아, 하기다 조금 덜어놨구나. 보쌈김치로. 조금 남겨놓고 겉절이 완성입니다. 자, 대망의 김장 열 포기 끝났습니다. 어우, 맛있게 석박지 반절, 포기김치 반절, 중간중간에 석박지 넣었고요. 어, 포기가 없어서 김치가 좀, 좀 비리비리해 보이지만 나름 농사진 배추로 김장 완성했습니다. 지금까지 대충맘의 요리 브이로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